2월 24일 개념원리 미적분 프린트 19번 문제입니다. Y는 a4lnx와 곡선 y는 x-1의 제곱 플러스 1이 만나는 점을 t, a 플러스 4lnt라고 할 때 점 t, a 플러스 4lnt에서의 두 곡선의 접선이 서로 일치한다고 한다. 상수 a의 값을 구하세요. 일단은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자면 두 곡선이 접한다는 건 좀 특수한 상황이에요. 이렇게 해서 네, 대략 그린 다음에 이렇게 여기서 만난다고 합시다. 네, 이 상황을 접한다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만약에 t, ft라고 하면 지금 이 그래프가 y는 fx고요. 이 그래프가 y는 gx라고 할까요? 근데 여긴 t, ft라고 해도 되는데 y는 gx 입장에서는 t, gt죠. 네, 무슨 소리냐면 당연히 gt랑 ft랑 어떻다는 얘기예요? 같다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미지수가 두 개 있다면 t에 관한 식이 몇 개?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t에 관한 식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렇게 접선을 그어요. 그러면 지금 이 접선은요, 무슨 접선이냐면 y는 fx라는 함수의 그래프에 x가 t일 때의 접선임과 동시에 y는 gx라는 함수의 x가 t일 때 접선이기도 해요. 즉, 두 곡선이 접하면 뭐를 공유해요? 접선을 공유한다는 뜻입니다. 자, 따라서 무슨 얘기가 되냐면요. G prime t, 즉 x가 t일 때의 기울기랑 f prime t, x가 t일 때 fx에서의 기울기랑 같다라는 얘기고요. 식이 두 개니까 문자가 두 개라면은 연립방정식을 해결해 줄 수 있겠다 하는 말입니다. 자, 그런데 19번 문제를 보면요. Y는 a 4lnx고요. Y는 얘거든요. 두 접선이 서로 일치한다라는 이런 상황을 표현한 건데 상수 a 값, 즉 문자가 몇 개냐면 한 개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럼 식이 한 개만 있어도 아마 문제 푸는 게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 예를 든 1번 함수값이 서로 같다라는 거랑 2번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같다는 거를 상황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자, 1번 해서 접점의 좌표를 지금 마침 알려줬죠. 자, 그래서 x가 t일 때 얘 입장에서 그 y 값은요, 어떻게 되냐면 a 플러스 4lnt가 될 거고요. 자, x가 t일 때 얘 입장에서 y 값은요, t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1이 될 거고 두 개가 같아요.
자, 근데 얘들아, 이쪽은 로그인데 이쪽은 그냥 2차식이야. 네, 이런 식은 보통 일일이 t의 값을 대입해서 풀지 않으면 답이 나오기가 힘들어요. 네, 그리고 어차피 식이 하나밖에 없는데, 아, 문자가 하나밖에 없는데 식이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두 개거든요. 그러면은 얘는 지금 소용이 이 문제에서 없는 것 같고요. 차라리 2번으로 문제를 풀어주는 게 맞는 것 같죠? 자, 그래서 2번으로 갈게요. 2번. 자, 요 함수의 그래프를 미분해서 t를 집어넣으면 그때 접선의 기울기죠. 자, 쟤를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x분의 4가 될 거고요. t를 집어넣으시면 기울기가 t분의 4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제곱 플러스 1의 그래프를 함수를 미분을 하시면요. 2x 마이너스 1이 될 텐데 거기다 t를 집어넣으시면 2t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네, 그럼 얘는 보기 좋게 약분이 일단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이항시켜서 정리해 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는 0이죠. 자, 그럼 t는 2 또는 t는 마이너스 1입니다. 네, 그래서 t는 2 또는 t는 마이너스 1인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t라는 건 여기 x에 집어넣는 t였죠. 자, 근데 진수 조건에 의해서 t는 뭐보다 클 수밖에 없어요? 0보다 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t가 음수인 건 안 돼서 t가 2인 것만 됩니다. 자, 여기까지 가시나요? 그럼 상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점의 좌표를 이제 생각을 해보면 x가, 즉 t가 2일 때 그때 y 값을 구할 때 여기 t에다가 2를 대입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 식에다가, 왜냐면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t였으니까 여기다 2를 대입해서 y 값을 구하시는 겁니다. 자, 2 빼기 1의 제곱은 1이고요. 1 더하기 1이니까 2,2가 됩니다. 자, 근데 2,2는 어디 위에 점이기도 해? 여기에 있는 y는 a 플러스 4lnx 위에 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x에다가 2를 대입하시고요. Y에다가 2를 대입하시면요. a는 2 마이너스 4 ln 2가 됩니다. 네, 뭐 19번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유형은 아닌데 좀 낯설어서 힘들 수 있고요. 이 19번 유형의 기본적인 개념은 고2 때 수학 2에서 한번 했던 내용들이에요.